반갑습니다. 8월 11일 수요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 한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82장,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언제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오늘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돌봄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고요. 본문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길지 않기 때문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장 32절에서 35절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사람들에게 있는 욕망 중에서 가장 큰 욕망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소유욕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땀을 흘리죠. 그리고 에너지를 쏟고요, 시간을 투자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서로 싸우기까지 하고요. 나라들 간에는 전쟁을 치르기도 합니다. 국경 분쟁을 하는 나라들이 있는데요. 알고 보면 그 지역에 엄청난 자원들이 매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확보하려고 전쟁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물을 얻어도 된다는 생각에 한번 사로잡히게 되면 이 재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재물관을 가지고 사는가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요. 특별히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게 바로 이 재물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재물에 대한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시죠? 잠언 8장 18절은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안에 살고 있고 그 중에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특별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고 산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죠. 왜요? 우리의 존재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32절 말씀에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들은 재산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요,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은 이 재물관을 가져야 하는 것은 분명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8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까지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역대상 29장 12절에는 부와 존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고 그분은 우리를 때때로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부와 존귀는 주님께로 말미암습니다. 이 사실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성도인 우리는 재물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 만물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들인 것이죠. 청지기는 맡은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결산을 받아야 하죠. 그리고 그 결산의 결과에 따라서 상급이나 질책이 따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를 보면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는 맡은 것이 적든지 많든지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와 같은 청지기 의식을 갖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노력과 땀으로 일해서 번 돈이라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믿었습니다. 전도서 5장 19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에서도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은요, 비단 재물만이 아니죠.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나 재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내가 맡은 것을 내 생각, 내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쓸 수 있는 성실한 청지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성도인 우리는 주신 재물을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나누어 주는 삶. 이것이 바로 청지기의 삶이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청지기 신앙을 가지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본문 32절에서와 같이요, 그들이 가진 것은 이미 자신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믿었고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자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본문 34절과 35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청지기로서 자신의 재물을 교회에 드렸고요. 또 이 교회를 통해서 가난한 이웃들을 돕는데 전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시편 기자는요, 시편 112편 9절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여러분, 물질로 형제를 돌보는 일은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이고요, 예수님의 이웃사랑 명령을 준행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재물을 맡은 청지기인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시간이나 재능을 기부해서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요한일서 3장 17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형제가 궁핍한 것을 보고 재물을 가지고 도와줄 때에 풍성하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가진 것들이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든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진 것을 자신의 것이라 여기지 않고 청지기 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며 살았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칭찬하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렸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을 재물을 맡은 청지기로 여기고 청지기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어려운 이때 우리 자신도 비록 힘들지만 어려운 형제와 자매를 돌아보고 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주신 것들을 나누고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막힘이 없이 풍성하게 흘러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